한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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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서.
희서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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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민준바보 TV, 민준바보 TV, 브라더 브라더 브라더.
희서팁, 희서팁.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브라덜과 함께하는
함께하는 똥개송 똥개송.
똥깨 소스?
이번에는 저희는 무슨 게임을 할 거냐면
아, 여러분, 저 지금 고통을 느끼고 있어요.
저희 지금 짜장면 게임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이스크림. 자, 어떻게 규칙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브라더님이 예를 들어서 아 하면 제가 이 하고 스, 그, 림. 탕수육 게임이랑 비슷한 겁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
저. 아! <laughs> 갑자기 왜, 아, 저가 나와요. 아저씨를 알려 있어.
아저씨 발냄새.
올라갑니다!
아,
아, 스.
이,
<laughs> 다시 하자요. 아,
이, 그, 림, 이, 스,
스, 아, 그,
림.
아, 이.
아, 잠깐만 타임이요. 벌칙 있기로 할래요?
네, 뭘로 할까요? 네, 한 명이 촬영해주고 한 명이 발로 엉덩이를 차버리는 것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엉덩이를 차버리는 거 재밌지 않겠습니까? 1등이 아니라, 자, 이,
아,
스,
그, 아니죠.
크,
첫 판은 연습 게임이었습니다. 아, 불편하네요. 자, 시작합시다.
아,
이,
크.
잠깐만요. 이거 잠깐. 누가 중간에 틀렸는데 넘어가잖아요. 그럼 댓글에다 써주세요. 그 사람 다시 엉덩이 맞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포가 충격과 함께하는 댓글 공포.
빨리 하세요.
아,
이,
스, 크,
림,
아,
이,
스,
그,
림,
아,
이,
스,
그,
림,
아,
이.
스,
잠깐만요. 근데 이거 시간초가 더 있습니다.
아,
이,
스,
크,
림,
아,
이,
스,
그,
림,
아,
이,
스,
그,
림,
아,
이,
스,
크,
림,
아,
이,
스,
그,
림.
이렇게 돌아가야죠.
저 하는 거예요.
민준이 벌칙,
아, 몰랐죠?
브라더님 벌칙을.
몰랐어요, 몰랐어요.
어차피 괜찮아요. 왠지 알아요?
왜요?
전 축구화를 신지 않았습니다. 저는 양말을 신고 있기 때문에 별로 아프지도 않을 거고 약하게 때릴 거기 때문에. 네, 벌칙은 이렇게 엎드려 있어요.
아, 뭐야, 이거 셀러문. 엄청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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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엎드려. 그저거. 이렇게 엎드렸습니다. 이 엎드린 거를 발로 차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 좀 촬영해주세요.
네. 똑바로 제대로 촬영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보이는 거니까 이 차는 것을 보여주세요.
네.
좀 올리세요. 네, 이래야 보여요. 네, 계속 그러고 있어요.
네.
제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발로 찼어요. 발로 찼어요. <laughs> 발로 찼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브라덜
19세 미만, 19세 미만, 비비비비비비비비.
아니에요. 이거 1세 미만이에요. 1세 미만. 네, 민준바보 TV에 구독과 좋아요 씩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에 노래 한 번만, 네, 노래 한 번만 하도록 끊습니다. 민준 뱃살 출렁출렁 학생들아 기다려라.